아, 한 번도 안 꼬라보네.
와, 배그 개 떨어진다.
뭐? 이 메모리 비트율 낮아서 그래 걸릴걸? 한 번에 처리하는 양이 있어도. 나도 렉 걸려 지금.
좀 터지고 난리 나.
나도 렉 걸려 지금. 오, 와, 오, what the fuck? 어?
What, what, what?
이거 맞췄는데? 근데 걸어가는 거 맞췄는데?
그러게. 아, 중 하면 내 아니야, 우리 알걸?
그래, 이게 열심히 싸웠는데 모를 리가 있냐? 맞지?
날 쐈어, 애초에.
뭔데 저거? 아, 저 보내 납두면 안 되는데? <laughs> 아니, 들이 처박아 보이네.
아,
그냥 들이 처박는데? 뭐 황소요?
뭐 싸워야 돼?
그럴 것 같진 않은데.
아우, 템 좀 먹자.
오, 씨, 드라고 막았어. 잠시만. 개 아파. 어, 존나 아프네. 아, 차 타고 가야 될 듯?
차가 못 꺼내겠는데?
뭐야 이거? 왜 처박노 여기?
어이가 없네.
아,
가면 가면 돼, 가면 돼. 그냥 그냥 싸워.
가야 돼, 가야 돼.
폭 간다. 끝인데?
아, 이거 뭐야?
끝인데?
어?
끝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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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이야. 얘 헤드카 잡았는데 죽었어.
내가 갈 것 같은데 이거?
뭐야, 너 혼자라? 아니, 소리가 어디든. 아, 그래?
바로 앞에 들렸는데 그냥 여기, 여기.
나를 보지 마, 그지 같은.
들리지?
아, 옥상. 어?
어? 옥상인데?
있는데? 봤어 너?
어. 달러 보이는데?
벽달로 보이는.
쏘자.
<laughs> 어, 죽였네 저거.
응, 펫 가잖아. 한잔해.
뛰어.
쟤 떨어진다.
응, 떨어진다. 어디로?
여기.
어, 죽여. 나이스 일 킬, 꽁kill 김부띠.
<laughs>
음흠. 음, 하지만 헤드 개 맛있게 깠죠 방금? 야, 나 또 가야 되네.
음.
헛당했네. 어? 바로 뭔데? 오! What? What?
What?
What? What the fuck?
What? 못하다.
또미에 죽었. 또미상한테 죽어. 또미상? 나게 그거니?
나니 시대로 너?
뭐 하고 있냐고?
어.
아, 자,
어? 나비요? 아, 뒤에 삼 번 있구나.
어.
사운드? 보인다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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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갔는데? 죽었다. 저 뒤는 죽었다.
What?
저 죽어 죽어 죽었어.
그러게.
어.
아무도 안 죽었어?